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경고! 이곳은 적암시 어느 곳에 있는 적암호텔입니다. 귀하께서 어떤 경로로 이곳에 왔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 귀하의 앞에 적암호텔이 있는 것이 중요할 뿐이죠. 앞으로 귀하께서 해야 할 일은 이곳을 살아있는 상태로 탈출 또는 지나가는 것뿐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른쪽에 보이는 일련의 규칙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아, 혹시 규칙이 적혀있는 종이 또는 팻말 같은 게 보이지 않는다면 유감이네요. 적암 호텔 안에는 아무도 없습니다. 투숙객도 직원도 그 어떤 누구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치 적암시를 축소해서 건물 형태로 만든 것처럼 인간은 오로지 귀하뿐입니다. 이것은 적암시 어느 곳에나 적용되는 것이기 때문에 딱히 이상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호텔에 들어와서 가장 먼저 눈에 보이는 것은 분수대일 것입니다. 항상 물이 가득 채워진 채로 작동되고 있으며 그곳에 동전을 던지고 소원이라도 빌어보세요. 혹시 모르죠. 그것이 소원을 들어줄지도. 내부 복도가 많이 축축하거나 끈적거릴 수도 있습니다. 분수 때문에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저 낡은 것뿐이니 조심하세요. 호텔 내부를 들어오신 이후 신경이 곤두설 것입니다. 서늘하다던가 오싹하다던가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진다 등 여러가지 말이죠. 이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며 귀하가 이 호텔에 계시는 동안 계속 느껴지실 겁니다. 호텔 내에서는 금연입니다. 담배 냄새는 꽤나 멀리까지 퍼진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안내 데스크엔 당연히 아무도 없습니다. 귀하가 원하는 방의 열쇠를 자유롭게 가져가십시오. 혹은 잠겨있지 않는 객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만 사백사 호와 삼백이 호는 절대로 이용하지 마십시오.
사백사 호의 문이 열려있다면 희망은 버리고 안으로 들어가. 니 따위가 저항한다고 해서 달라질 건 없어.
호텔 로비에 위치한 화장실을 이용할 때는 칸마다 휴지가 세모 모양으로 접혀 있을 것입니다. 만약 누가 사용한 흔적이 있거나 세모 모양이 흐트러져 있다면 급하시겠지만 칸을 사용하지 마시고 옆 칸으로 이동하여 사용해 주십시오. 그 옆 칸도 같은 현상이면 제대로 세모가 접혀진 칸을 찾아서 이용을 부탁드립니다. 혹시나 이 경고를 무시하고 그냥 사용하신다면 그것들을 부르는 신호탄이 될지도 모릅니다. 화장실은 물의 기운이 강하며 지금까지 만나본 그것들과는 차원이 다를지도 모릅니다.
몇몇 손잡이에 묻어있는 이물질은 무시해 주십시오. 그냥 먼지가 쌓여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굳이 만지지 마십시오. 거울과 창문을 주의하십시오. 호텔 내 거울과 창문은 때로는 귀하의 모습에 다른 무언가를 비출 수 있습니다. 이상한 움직임이 보인다면 바로 시선을 돌리세요. 객실 안 하얀 가루가 들어있는 사백이십이라고 적혀있는 봉투가 있다면 그 가루를 드십시오. 온갖 행복을 영원히 느끼게 해줍니다. 묻지 말고 대답하지 마십시오. 낯선 존재가 말을 걸어도 무시하세요. 네 또는 아니오로 대답하지 마세요. 이는 계약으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어디선가 들려오는 말소리에 집중하지 마십시오. 명심하십시오. 이곳의 인간은 당신 한 명뿐입니다. 저희 호텔 객실에는 에어드레서가 있습니다. 내부에 다른 옷이 걸려져 있다면 문을 닫고 객실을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층간을 이동하실 때 계단을 이용해주세요. 중앙 엘리베이터가 있긴 합니다만 그것이 귀하가 원하는 층으로 이동한다는 보장이 없습니다. 밤 열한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계단 이용은 삼가해주세요. 일시적으로 적월동 분기점으로 통하는 통로가 열리고 그곳으로 이동될 수 있습니다. 객실 내에서 피아노 연주 소리가 들릴 수도 있습니다. 부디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연주는 잠시나마 귀하를 보호할 겁니다. 다만 절대로 연주자가 누군지 알려고 하지 마십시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이곳의 인간은 오직 귀하 한 명뿐입니다. 언제나 비상구의 위치를 확인하십시오. 계단과 별개로 존재합니다. 혹시 무언가 비상구를 막고 있다면 반드시 치워주시길 바랍니다. 복도나 방 안에서 귀하의 것이 아닌 발자국을 발견했다면 그곳에서 최대한 조용히 그리고 빨리 멀어지세요. 발자국의 주인은 여전히 근처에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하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지하로 내려가는 계단을 발견했다면 가지 마십시오. 하지만 아주 희박한 확률로 이곳을 탈출할 수 있습니다. 귀하의 운을 시험해보고 싶다면 한번 내려가 보세요. 그저 목숨을 담보로 베팅을 할 뿐이니까요. 호텔 내 일정 부분은 시간이 엉켜 있습니다. 만약 이 수칙 후 다시 일 번 수칙이 나온다면 이미 늦으신 겁니다.
간혹 호텔 중앙벽에 걸려있는 호수 그림이 일시적으로 변할 때가 있습니다. 큰 변화가 없으면 무시하셔도 좋지만 호수에 시체가 떠있는 듯한 그림이라든지 물이 빨갛게 변한 그림이라든지 눈에 띄는 변화가 생긴다면 즉시 눈을 감아주시기 바랍니다. 그림의 주인공이 되고 싶지 않다면 말이죠. 이 모든 규칙들은 오로지 칠 층 다용도실까지 가기 위한 규칙들입니다. 칠 층 다용도실에 간다면 이곳을 무사히 탈출하거나 이 모든 것을 끝낼 수 있는 것들이 존재하죠. 행운의 여신이 귀하를 향해 웃어주길.